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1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모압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모압은 사해 동쪽 지역에 있었고 오늘날 요르단의 중서부 끝 지역에 있습니다. 모압 족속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롯의 큰 딸이 아버지 롯을 술 취하게 하여 관계를 맺고 낳은 아들의 자손들입니다. 태생부터 정상적이지 않은 민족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압 족속에 대해서도 지극한 관심을 가지셨고 모압의 패망에 대해서도 경고하십니다. 모압 족속이 황폐하게 된 이유는 그 시작에 그 태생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족보로 보면 롯은 이삭의 삼촌이었으니 이스라엘과는 사촌지간인 셈입니다. 하지만 모압 자손은 대대로 음란했고 우상을 숭배했지요. 그리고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선지자 발람을 시켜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여 멸망시키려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한 저주 계획이 실패하자 미인계를 써서 이스라엘의 청년들을 유혹하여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했죠. 모압 족속은 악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금지한 이 율법을 이용하여 일을 벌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청년들을 성적으로 문란하게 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함으로 그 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 2만 4천 명이 죽음을 당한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모압 족속을 심판하십니다. 1절에 언급된 이 알이라는 명칭은 모압의 수도를 말하고 기르는 요새화된 모압의 도시였습니다. 둘 모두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 하룻밤에 황폐할 것이라고 하시죠. 하나님의 심판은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모압이 멸망할 때 사람들은 애곡의 표로 머리털과 수염을 깎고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지붕과 넓은 곳에서 애통하며 심히 울 것이라고 합니다. 모압에게 닥친 재난이 너무도 심각해서 이사야마저 통곡에 동참하죠. 5절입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이스라엘의 형제의 나라의 멸망을 슬퍼합니다. 이사야는 멸망하는 모압을 생각하면서 그 놀람과 고통 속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위해 부르짖죠. 이사야는 모압이 구원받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을 들을 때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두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었을 겁니다. 하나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 기뻐하고 맞장구를 치며 즐거워하는 일이죠. 아, 하나님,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 원수들을 마침내 멸하여 주셨군요. 그들이 우리 민족에게 행한 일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언제쯤 그들을 심판하실 것인가, 왜 그들을 아직도 그냥 두시는가 궁금했는데 드디어 때가 되었군요. 이제 속이 후련합니다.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시지 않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5절에 나타난 이사야의 심정처럼 오히려 안타까움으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이스라엘과는 친척과도 같은 모압 족속이 하루아침에 급속하게 멸망당하는 것을 보면서 앗수르 군대에 의해 완전히 황폐해져서 물은 다 마르고 풀은 한 포기도 청청한 것이 남아있지 않은 것을 보면서 그 피난민들을 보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판단하셔서 그분의 일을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백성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대하는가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일이죠. 지난 주일에도 우리 하늘아버지의 마음에 대한 본문을 마태복음 5장에 관한 본문을 나눴는데요. 악인과 선인에게 모두 비를 내려주시고 해를 비춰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악인들에게 비를 내려주시면서 또 해를 비춰주시면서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실까요? 이제 조금만 더 참았다가 해를 하루만 더 비추어 주었다가 비를 이번만 한 번 더 내려주었다가 너희를 다 싹 쓸어버리겠다 하는 마음으로 비를 내려주시고 또 해를 비춰주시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해를 하루 더 비춰주는 동안에, 비를 한 번 더 내려주는 동안에 그 인내와 자비의 틈새를 통해서라도 죄를 돌이키고 돌아와 살 길을 찾으라는 하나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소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후에 간증을 많이 하죠. 그런데 그 초보적인 간증의 단계에서는 그 간증의 내용이 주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집중됩니다. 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반대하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재앙과 벌을 주셨는지, 또 나와 관련된 나의 사람들, 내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호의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주로 말합니다. 결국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마무리는 하지만 그 내용은 대부분 하나님보다 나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한 모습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생각하기를 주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그들의 괴롭히던 원수 모압을 혼내줬다고 간증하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우리의 간증이 성숙해지면 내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점에서 간증이 필요하지만 더 성숙한 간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에 대한 증거, 그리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증거가 중심에 오게 됩니다. 나의 경험, 나의 느낌, 나의 생각대로 움직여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만 남아 그것을 나의 뜻으로 삼게 되는 일이 되죠. 그것이 바로 이사야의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모압의 심판을 예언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안타까워하며 부르짖던 마음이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라는 슬로건을 내어 걸고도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자신을 우상숭배하듯 주인공으로 만들어 내 비위를 맞춰주신 하나님, 내 기분을 좋게 해주신 하나님, 나를 위해 어떤 일들이든 벌여주시는 하나님인 것처럼 여길 수 있죠. 그것은 하나님을 종부리듯 하는 것이죠. 복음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복음의 핵심 되는 말씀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16절과 17절을 함께 읽어보면 복음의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인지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 주위에도 주님께서 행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손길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은 나와 우리를 위해 원수를 갚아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원수들을 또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자들을 위해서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이죠. 이사야에게 주셨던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해를 우리 모두에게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따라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의 해가 하루 더 머무는 동안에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살 길로 나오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생각나게 하시는 그 사람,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고 내 자녀답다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마음의 소원을 따라 가장 선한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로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살펴 행하는 우리가 되고자 힘쓰는 그런 하루 살게 하옵소서. 믿음을 가장한 이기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살펴 그 선한 길로만 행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합니다. 한 분 한 분 찾아가셔서 주의 손으로 만지시고 치유케 하시며 온전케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